잉 기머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지. 일로 와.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안 되네. 살아줘 무모야. 무모. 아!
한 건이 완료했군.
됐어 됐어, 이러면 됐어.
하나같이 멍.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미녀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지저분해도
나이스! 존나 이득 봤다.
안 미안해.
아, 아 진짜. 아, 궁 빼는 거 너무 족같다. 그렇지, 다 잡아. 그렇지. 으. 잡아야 돼. 그렇지, 됐어. 기다려봐. 오케이, 먹었다. 왜, 아니, 왜 안 싸워? 왜 빼, 병신들아! 와, 진짜 이순신 장군님 내가 심정을 여기서 느끼네. 왜 안 싸워, 이기는데. 씨발. 어? 아, 왜 안 싸워? 왜 도망가? 아, 뺏겼어? 에오라 잡아야 돼. 가자, 나 돌아야 돼.
사막에 와서 내 주머니 채워보시지.
아, 위로 올라갔다 모르고. 아, 근데 올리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미는 거 좋아요. 어차피 키는 구도기 때문에.
버거사는 조심해.
아, 그냥 이 빼보지. 오! 오!
아군이
나이스! 어, 존나 화끈해.
마무리.
캐리. 와, 나 진짜 아까 그, 어? 바론회전 진짜 님들 아까 그냥, 어? 쟤네 둘 들어와가지고 학익진으로 쌈 싸먹으면 되는데 씨발놈들이 도망가. 어? 아니 대장선이 안 도망가는데. 순신이 형 진짜 심정 바로 느꼈잖아. 저기서 진짜 공감. 진짜 이순신 감수성 존나 돋았잖아 저기서 진짜로. 어? 얼마나 화났을까.
불크 카운터 아니냐? 빙고? 그래 어찌하냐 그.
아, 씨발. 오! 아, 씨발. 아니 쟤 뭐냐 갑자기?
적을 처치.
나이스.
더블
오케이. 아, 블리츠. <laughs> 그래, 멋있네.
중입니다.
그래도 프리징 하려고. 이게 뭔가 딜 서폿이랑도 닐라랑 괜찮은 것 같아. 레벨업도 빨리 시켜주고 견제는 쟤가 해주니까 오히려 util보다 더 좋은 것 같아. util은 내가 다 해야 되는데 맞고 버티는 식인데 이게 딜 서포트 해야 하면 뚫어주니까. 음, 못 오죠? 아하. 아이고, 전령 맛있겠네. 야들야들하네. 첫 전령이라. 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뭐야? 오, 나이스. 아니 닐라 진짜 딜 서폿이랑 좋다. 애초에 딜 서폿 자체가 별로긴 한데 이 단점 보완을 해주네. leveling 해줘서. 그엔 이렇게 자주 나오지? 그엔 꾸져지지 않았어요? 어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씨. 나 할 거 다 했다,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유 써주고, 궁 써주고.
더블 킬.
나이스. 꺼져.
지금 타곤 산가요?
이! 아! 아, 이 새끼 플래시 있어. 아, 아 괜히 까불었네. 이런 선타기도 중요해요. 원딜은 원래 이득 볼 수 있었어. 내가 반응 좀 더 빨랐으면. 뭐 요새 안 좋대. 안 좋아졌대. 됐다. 허. <laughs> 헤카림 씨발. 그래 카리마 참지마. <laughs> 헤카림 씨발. 어, 허탈하게 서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아니 씨발.
적을 처치.
아, 가야돼 이거 가야돼. 너무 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마저를 이렇게 둘렀는데 마저 백이십오인데 이거 이렇게 뚫리냐? 끝내 끝내.
나
야, 좋았다. <clears throat>
기쁨은 망설이는 법이 없거든.
퍼스트 블러드.
이제 네가 누구를 상대하는지 알겠.
딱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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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아니 야, 점멸 포탑은 뭐야? 아니 쓰지 말지 점멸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좋아요. 도망갔다 이거는. 어어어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바보네. 왜 안 도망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지. 아, 야미. 어어 때려 때려. 야, 타워가 때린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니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적을 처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살았어요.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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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 설마 잠깐만. 카서스 궁 있지 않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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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니 씨. 아, 존나 억까야. 아니 근데 루비 수정을 살 수가 없지. 템 올려야 되는데. 나도 고민했는데, 근데 만약에 수정을 샀는데 죽었으면 더 손해예요. 한 입만.
학살 중입니다.
아, 한 입. 발언. 어, 뭐야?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웬 쥐새끼가 돌아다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가자 가자.
파괴되었습니다.
오! 한입! 이득 줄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야, 깔끔하네. 이 층은 뭐.
물지형 프로미스 나인이 형 언급했어. 보면 돼.
진짜요? 지랄하지마.
죠.
그래도 좋았습니다.
안 나오는데?
다음 선수 괴물쥐 선수.
네. 지금.
야, 이 씨발. <laughs> 이게 무슨 괴물쥐야. 싸대기 맞을래? 살짝 설렜다. 최고까지? 야, 근데 나보다 레벨 높냐, 얘? 비켜. 아, 이건 좀. 야, 우리 이 대 사 하고 있어! 아니, 딜서포찌개랑 닐라 맛있는데요, 이거? 최, 최고의 조미료인데? 딜서포찌개? 어어. 조직에 좋고.
아, 이 새끼 웃는 것 봐. 너도 그쪽이냐?
더 안 돼, 더 안 돼? 아, 빼봐. 아, 딘거 구해줘야 돼. 나이스! 어, 고드라! 좋아요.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한
어, 어. 아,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새끼들 어디 욕심을 내. 딸, 딸피 가지고.
마무리.
미쳤나, 이 새끼가. 아니, 와서 같이 크자는데, 씨발놈이. <laughs> 아니, 근데 나 어, 어시아 먹으니까 서포터 같이 보여? 어? 어어. 나이스! 제리 이 빠졌거든요. 어어어어, 아! 야, 방금 이펙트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방금 그 불꽃 이펙트 뭐야? 아니, 뭐 직업이 상관 있나요? 이쁘면 다 저는 좋죠. 어, 제리야! 그렇지! 참지 마! 뭐라 했구나, 너한테. 어. 야, 내가 딜 다 씹었다! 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유로 다 씹었어, 내가. 그렇지. 아무무가 킬 먹었네, 그리고.
마무리.
아, <laughs> 나이스.
괴물쥐 화이팅!
어. 아, 이 새끼. 와, 레넥톤 레전드. 타워에다가 더블유 썼음. 캐리. 아, 왜 이렇게 수준 낮냐 이번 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씨, 아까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Bottom 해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일단 돼지부터 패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키
팔찌 thank you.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자꾸. 아, 존나 안 죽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어, 잡어, 잡어! 제리타임! 제리타임! 씨발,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목소리는 이재석, 얼굴은 박동희 닮은 물쥐 오늘도 화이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처치했습니다.
어, 너무 안 죽어. 뒤져, 이 자식아. 결국 제리 엔딩이 났네. 음. Carry, carry, carry! 십 캐리!